이 정도 각도였어. 아, 내가 너무 늦었지. 눈물 찔끔. 네가 머니라면 그냥 안전하게 날 선택해. 진짜 연기 개 못한다고요? 이거는 육 화를 봐야 된다니까. 이거 내가 연기를 잘한 거야 지금.
나의 인생은 무비 오늘도 한 장면은 슛.
이 러브캐처라는 프로그램을 난 앞으로 안 볼 것 같아. 왜냐고요? 왜냐면 서로 이렇게 잘 가고 있던 출연진들이 있었는데 이번 화에서 막 되게 극적으로 약간 이제 서로의 마음을 확실하게 확인했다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남자 출연자가 탈락해버렸어. 그러면 그 여자가 이제 뭘 해? 근데 그 여자 출연자가 엄청나게 울었거든요? 사실 누가 러브인지 누가 머니인지는 안 중요해. 왜냐? 내가 만약에 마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아무리 머니캐쳐로 들어왔어도 난 돈을 상금을 타가겠다라고 하고 들어왔어도 마지막 최종 선택 전에 머니에서 러브로 바꿀 수 있어요. 내가 좋아하는 상대가 러브던 머니던 그 사람이 머니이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람을 안 좋아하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야? 내 마음은 이미 끌리는데. 이거 너무 이엔티제이적으로 보는 건가? 그 사람이 머니 같으면 러브로 바꿀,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할 것 같거든? 근데 뭐 다른 엠비티아이들은 그냥 그 사람이 머니일 것 같으면 두 번째 관심이 가는 사람한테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바꿀 수 있다는 가능성이 있으면 바꾸기 위해서 노력을 끝까지 해봐야 되지 않을까? 그랬는데 이게 명목은 머니일 것 같은 사람을 뭐 떨어뜨리는 느낌인데 여자들이 자율투표해서 남자 떨구고 남자들 자율투표해서 여자 하나 떨구고 이건데 이게 여자들도 다 알아. 오늘 떨어진 남자가 한 여자랑 지금 잘 되어가고 있다는 걸 아는데 미쳤다고 내 친구가 좋아하는 남자애를 떨구, 떨구겠냐고요. 지금 한 표도 못 받고 있는 남자가 수두룩 빽빽인데 여자들끼리도 대화를 많이 했어. 대화를 많이 했는데 그 남자한테 관심이 있다고 얘기한 여자가 두 명이나 있는데 그 여자가 떨어졌다는 건 이거는 그냥 제작진이 나사가 하나 빠졌어요. 지금 시청자들을 엿먹이려는 거거나 아니면 그냥 어떤 출연진에 대한 어떤 예의가 하나도 없는? 그냥 엠넷이 엠, 엠넷은 아닌데 몰라, 이상해. 그 사람이 떨어지는 게 말이 안 돼. 그것도 그렇고 막 그냥 서사가 다 이상해. 아, 내가 아까 작성을 했어. 이번 회차가 이상한 이유를 제가 한번 작성을 했거든요. 이게 그 사유들인데 생방송에서 바로 작성한 건데 오 화 때 데이트를 어떻게 했냐면 남자가 요정을, 요정을 초청하면 안 되고 남자가 여자를 편한 공간으로 이렇게 초청하는 데이트였는데 편한 공간으로 갔더니 남자의 친구도 있어. 아니 열 명이서 이렇게 러브 러브 이런 거 했으면은 열 명이서 놀면 되지. 이게 아니 실제 상황에서도 친구 소개하는 게 쉬운 상황이 아닌데 그거를 왜 하고 있냐고. 그리고 남자의 친구들이 와서 뭐 할 거야? 아, 우리 우진이 사실은 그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애가 생각도 많고 어? 그래가지고 그 지인들을 초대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었는데 육 화 예고편을 보니까 이번에는 그 숙소에 여자 친구들의 친구들이 나오더라고요. 이게 뭐? 자, 두 번째, 뭔가 어떤 서사를 만들기 위해서 약간 출연진을 그냥 재료로 쓰는 느낌 같아. 이게 근데 만약에 다, 다 대본이고 출연진이 다 동의를 한 느낌이면 모르겠는데 오늘 오 화에서 인성이 그렇게 대성통곡하고 애들이 다 울어. 자꾸 연결이 안 될 때마다 다 운다니까. 여자애가 지금 벌써 몇 명이 울었는지 몰라. 이렇게까지 우는데 그게 다 짜여진 거였으면 그냥 그냥 연기자 열 명만 다 섭외를 한 것 같아, 내 생각에. 근데 그게 아니면은 뭐 뭔가 너무 이 억지 서사를 만드는 느낌이 너무 많이 들어. 그러니까 처음에 사 화쯤에서 이제 하늘이랑 수원이가 이제 부러진 거, 그거는 이제 뭐 아 그럴듯해. 뭔가 둘 다 성격이 보여. 어떤 성격적으로, 그러면 자존감적으로 이런 부분에서 부딪혀서 부러진 게 느껴져. 근데 갑자기 오늘 오 화에서 여자 다섯 명이서 정우를 떨어뜨렸다? 그럼 나머지 세 명이 뭐지? 이거 누가, 이거 투표, 이거 투표 누가 누구한테 투표했는지 이거 공개해야 돼. 이거 투명하게 해야 돼요. 이거 자꾸 이렇게 하면 나중에 엠넷처럼 돼. 투표 결과 그리고 뭐 아이템 확률 이런 거는 다 공개해야 돼. 깔끔하게. 이거 다 법으로 제정해야 돼. 그 인터넷 반응도 지금 망했다고 막 정우 다시 하트 시그널 막 사에 출연해라. 나 정우 고화질로 보려고 이만 원짜리 결제했는데 이만 원짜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정우 떨어져서 이제 정우 안 나와. <laughs> 이런 사람 어떡할 거야? 환불해줄 거야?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육 화 예고편에서 갑자기 남자 지민이가 울면서 이 정도 각도였어. 아, 내가 너무 늦었지. 눈물 찔끔. 네가 머니라면 그냥 안전하게 날 선택해. 진짜 연기 개 못한다고요? 이거는 육 화를 봐야 된다니까. 이거 내가 연기를 잘한 거야 지금. 그리고 뭔가 나 이때부터 좀 이상했어. 뭐 여자 지민이 좀 각성을 해가지고 직진할 수 있어. 근데 너무 지금까지 사 화까지 보여줬던 모습과는 너무 많이 다른 모습. 그러고서 광탈했어. 사 화까지 막 쭈뼛쭈뼛 잉, 사람 얼굴 막 이렇게 하다가 오 화에 개각성해가지고 막 삼 일차겠죠 거기서는. 막 이렇게 시도를 하고 했는데 떨어져. 이제 좀 열심히 해보려는 사람이 갑자기 떨어져. 아, 내 생각에 여자로 투표, 여자가 투표로서 떨어질 만한 사람은 내 생각엔 여자 지민 말고는, 아, 여자 지민이 아니라 여, 여민이. 어, 여민이가 왜냐면 너무 머니 같았거든. 너무 막 마음이 편해 보였어. 막 사람들 되게 각자 마음속에 응어리가 이렇게 있구나, 약간 이런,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복잡해 보이지가 않아서. 그리고 이제 가장 빡쳤던 거는, 저는 환승연애에 진짜 진심이었던 사람인데 환승연애는 출연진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엄청 세심한 케어가 들어갔어요. 심지어 그 엄청 그 제작진들이 출연진을 케어하는 모습이 방송에 나가는 게 그 어떤 시청자들의 몰입을 깨지 않을까까지 고민하면서 출연진과 프로그램과 그런 것들을 걱정을 했는데, 이거는 뭐 지금 그냥 같은 티빙인데 이거 뭐 티빙이 잘못한 건 아니죠. 영화가 이상하다 해서 씨지브이 잘못은 아니잖아. 그래가지고 이거를 작가를 검색을 해봤는데 환승연애 작가는 완전 막 조연출 막 다 나와. 근데 러브캐처 작가들은 뭐 나무위키에도 없고, 나무위키 물론 유저들이 작성을 한다지만 어떤 그런 자, 정보를 찾아보기가 어렵더라고. 내가 못 찾는 걸 수도 있어요 그거는. 그래가지고 아무리 뭐 겨울이지만 이거 정우가 지금 떨어진 거는 군밤 아저씨가 그냥 입에 그냥 고구마 쑤셔 넣고 있는 거야 지금. 아무튼 진짜 이상하다. 재미를 느낀 건 약간 딱 삼 화까지였던 것 같아. 그때까지 딱 어, 어 뭔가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구만, 남녀 이거구만 이렇게 했는데 오 화부터는 진짜 역한 수준이야. 진짜 약간 극적인 걸 만들기 위한 어떤 이렇게 약간 아 그래 뭐 작가가 좀 뭔가 뭘 자꾸 하려 해. 그냥 자연스러움에서 나오는 그런 게 있어요. 환승연애 최고. 여러분들 혹시 러브캐처는 보고 환승연애 아직 안 보신 분들 계시다면 무조건 환승연애 보세요, 제발. 그래서 다음 주 금요일부터는 그냥 오후 네 시에 본방 사수 안 하고 그냥 잠이나 자거나 쿠팡이츠 배달이나 하려고요. 자, 이제 별세로 갑시다. 아, 열변을 토했네. 개빡친다.